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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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쭈 어쭈. 만져줄까 말까, 만져줄까 말까, 만져줄까 말까, 만질까 말까.
야, 엄마 영지 몰라.
아우 아우 아우, 그렇지. 굴러야지.
<laughs> 어떡해.
굴러야 동이지. 굴러야 동이지. 굴러 굴러. 그렇지, 잘한다. <laughs> 아, 그렇지. 굴러, 더 굴러. 자기 흙 좀 가져와.
<laughs> 진짜.
<laughs> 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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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버려.
아, 이게.
오, 전설의 미끼다. <laughs> 냉동실에 있는 거 좀 털어봐.
<laughs>
한 삼십 년 된 오징어나 뭐 그런 거 없어? 오 년? 아, 오 년짜리 가져와봐 그럼.
우리 오늘까지 먹자.
펼치면?
대왕 통발이야, 대왕.
<gasps>
겁나 크지?
야, 내, 예전에 내가 만든 통발이 잘 빠져나가?
와, 대왕 통발. 못 빠져나간다고?
어, 크건 못 빠져나가지.
큰 건 못, 아니 큰 건 못 빠져나가지만 작은 건 빠져나가지.
작은 다 빠져나가.
이거는 개통발이야.
참게?
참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바다에서 게 잡을 때 쓰는 통발.
아, 틀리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통발 넣으러 왔어요. 자, 오늘은 초대형 통발을 한번 놔볼 겁, 놔볼 건데요. 자, 미끼도 이렇게 동네 형한테 뺏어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 좋은 포인트를 지금 찾아다니냐고, 예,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아, 마땅한 곳이 없어요. 사람이 안 오고 그런 곳이 없어가지고 어, 이쪽 어, 최대한 사람이 안 오는 곳에 통발을 놔볼 거예요. 그럼 가시죠.
하나 던져.
여기다가? 그래.
아, 여기서 저번에 던졌는데 하나도 못 잡았지?
아니, 여기 안 던져봤어.
던져놨던 것 같은데? 저 돌 있는 데다? 큰 돌? 저기 깊은 데다 던졌으면 좋겠다.
조찜에.
물살 있는데.
이 통발?
어.
잠깐만, 이것 좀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 통발은 요거 개통발입니다. 개통발. 고등어 몇 년 된 거야?
아니야, 어디 거야?
올해 거야? 싱싱한 거야? 아, 오래된 게 좋은데.
생물이라고 할지.
와, 씨, 썩음썩음한데. 자, 요거는 고등어 대가리입니다. 으, 어, 여기 넣을까 저기 넣을까? 저기? 빨리 결정해.
어디가 깊은데?
원래 여기가 제일 깊어. 안쪽이. 던진다, 여기.
어디다?
저기. 하나, 둘, 셋. 아유, 씨.
아, 다시 해야겠다.
됐어.
어? 안 돼, 더 안쪽에다 해줘.
됐어. 아니야, 됐어.
풀 가까이. 그 돌도 던져.
뭔 소리야, 자꾸 이상한 소리 할 거야?
<laughs> 하나 저쪽, 저쪽, 저쪽 끝에다가.
굴러, 굴러. 이거 메기도 많았거든.
어,
그래.
풀 있는 데다.
여기다 다 던져보자.
어.
여기 던지고 안 되면 옮기면 되지.
그래. 어, 자기 통발 좀 내려가.
아, 좋대.
몸이 좋아.
사 번 타자. 오! <laughs> 너무 멀리 던졌어. 아, 오, 섰어.
어이, 귀찮아 죽겠네, 이것도.
그렇지.
오, 정확히 들어갔어.
야, 아빠, 그건 메기 들어가게 저쪽 반대쪽 깊은 데다가 던져줘.
어디?
저기.
저 건너편?
어.
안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이거 통발에 비해서 미끼가 너무.
너무 커서.
<laughs>
그러니까 이거 고등어 한 열 마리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날아가지. 저거 어떻게 던져.
요게 던졌잖아, 거기는.
이거는 부피가 커가지고 안 돼. 하나, 둘, 셋. 아, 딱 좋아. 자, 여러분, 통발 세 개 여기 탱크 함정에 던져놨고요. 저거 매일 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매일매일 잡힐 때까지. 예, 근데 저기가 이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서 손을 탈 수도 있는데, 예, 그래도 뭐 감수해야죠. 자, 그러면은 내일 볼게, 내일 뵐게요. 와, 오늘 날씨 무슨 일인겨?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늘 날씨?
아, 진짜 덥겠다.
오늘 일기예보에는 비 온다 그랬는데?
확인하러 온 건데 잡혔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아니야, 잡혔어. 장어 두 마리, 참게 다섯 마리, 자라 한 마리, 메기 세 마리. 자, 여러분, 다음 날이에요. 지금 통발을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하루 만에 뭐가 잡혔을까? 안 잡혔으면 말고. 와, 고기들 봐.
어. 막 내려온다. 와.
와. 자, 첫 번째 통발. 오, 야, 뭐야?
어?
떠내려왔어. 누가 건져봤나?
이거 아니야. 어제 던져왔어.
통발이 떠내려온 건가? 아마 손 탔을 수도 있고 떠내려왔을 수도 있고. 두근 뚠뚠 또르른 뚠뚠 또르른. 과연 들었어? 아, 생선 대가리 카레 들었습니다. 아이고 씨. 됐어 됐어. 자, 첫째 날은 아마 꽝일 거예요. 이게 통발이 오래 놔둬야 되거든요 원래.
아.
자, 두 번째 통발도 꽝.
와, 안 들었어.
자, 첫날은 안 잡힐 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잡힐 때까지 갑니다. 매일매일 확인할게요.
저, 통은 왜, 왜 가져가는 거야?
고기 잡으려고요. 오늘은 잡혔겠지. 자, 여러분, 통발 넣은 지 삼 일, 삼 일 됐는데, 자, 한번 걷어볼게요. 근데 약간 우려되는 게 어제 여기 사람이 앉아있더라고.
응.
그지?
응.
아, 손 타면 안 되는데. 아, 치워봐라. 우와, 저기 치워봐, 치워.
어, 보여. 응.
우와, <laughs> 엄청나.
어마어마하다. 우와. 와. 어.
와.
점프하다 날래잖아.
어? 어디? 우와!
쟤, 쟤네 봐.
우와! <laughs>
지금 자기가 거기 있어서 그래.
날라다녀, 날라다녀. 고기 엄청 많다. 와, 오늘, 우와! 막 날라다녀. 와, 진짜 많다, 고기, 오늘.
이거 봐봐, 밑에.
어, 와, 시꺼매, 시꺼매. 야, 족대질 올 걸 그랬다. 와. 과연 통발이 있을까? 어, 있다.
있지.
안 걷어갔다.
당연히 있지.
손 타면은 기분이 더럽거든요. 과연 첫 번째 통발에는 뭐가 잡혔을까?
이렇게 안 잡혀?
예, 없고요. 자, 오늘도 안 잡히면은 통발 위치를 옮겨 놓을 거예요. 딴 데로.
와.
네, 생선 대가리 카레밖에 안 들었고요. 마지막 대왕 통발.
이렇게 안 들으냐?
와, 한 마리도 안 들어갔어. <laughs> 자, 통발은 걷어서 어, 딴 포인트로 이동할게요. 내일, 오늘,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내일부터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사람 안 오는 곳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나도 몰랑. 어, 자기야, 생선 대가리 하나 떠내려갔어.
어?
생선 대가리 하나 빠져서 떠내려갔어. 저기 있다.
어디?
어!
어!
자, 새로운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계곡물이 흘러나와요. 그래서 여기 샘물, 샘물 유입구 포인트입니다. 샘물 유입구. 하나는 얕은 데다 놔보고, 근데 은근 얕은 데도 괜찮아. 혹시 모르니까 줄은 묶어놔야 돼.
응.
여기다가 이렇게 딱 묶어놓으면 되거든. 자, 하나는 여기 뿅! 여기쯤. 하나, 둘.
물 때가 내일 모레 글피 됐습니다.
이, 이거 내일 확인해?
아,
와, 어떻게 아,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지?
원래 통발이 잘 안 들어가. 오래 놔둬야 돼 원래.
음.
맞다. 여기 시원한 물 계곡물에서 씻고 가야지. 시, 저기 진짜 시원해. 자, 여러분, 그러면은 요거 며칠 있다가 확인해 볼게요. 비가 안 온다니까 한참 있어도 될 것 같아. 잡힐 때까지 한다. 그러면은 며칠 후에 뵐게요. 뿅.
이거 들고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이거 들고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잖아. 혹시. 자, 여러분, 통발 넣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일주일 좀 안 됐나? 한 오 일, 육 일 된 것 같아.
오일, 오일, 오일?
오 일이야? 어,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넣고 한 번도 확인을 안 했거든요. 자, 과연 뭐가 잡혀 있을지 통발을 확인을 해봅시다. 게가 있... 여기 요런 샘물 쪽으로 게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쪽으로 통발을 놓으면 좋겠다. 이쪽으로 한번 다음에 나와봐야지. 자, 걷어보세요. 없어?
오늘 근데 오늘 또 계속 놔둘 거야?
계속 놔둬야지 잡힐 때까지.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 어, 뭐 있다.
어, 뭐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참게다, 참게.
있어. 근데 이거 어떻게 꺼내?
내가 끊을게, 잠깐만. 야.
이게, 있긴 있네. 여기 올라오네.
그래, 여기 참게를 잡았었잖아. 우리 매운탕에 뭐 넘어왔잖아. 아, 그 뭐야.
어, 크다, 크다.
와, 크다. 오, 오, 물었어, 물었어. 우와,
와, 많이 크다.
우와, 우와.
와.
여러분, 참게입니다, 참게. 크다.
와. 와. 진짜 크다.
크지?
오.
좋았어. 딱 나, 딱 나셨다.
응. 오. 이거 오래 놔둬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오래 놔둬야 돼. 통발은요, 여러분, 하루 이틀 만에 안 잡혀요, 잘.
음.
이거는 적어도 일주일은 있어야 돼.
또.
자, 두 번째 통발. 어이씨.
왜? 뭐야? 뭐 들었어?
잡혔어.
뭐야? 너무 작아. 넣어놨다가 놔줘? 바로 놔줘?
자, 동사리. 동사리가 통발에는 항상 잡히는 어종이에요. 요놈은, 음, 통발 넣으면 거의 잡혀 있어요. 자, 얘는 그냥 놔, 놔줘.
놔주자, 그냥. 작으니까.
다시 던져놓고. 아, 마지막 통발 확인. 어항 통발.
이거 여기서 땡기면 안 돼? 뭐야?
어, 뭐야?
뭐 잡혔어?
잡아, 잡았나? 어우씨.
어.
메기, 메기. 너무 맛있다.
커, 커, 커.
색깔이 메기가 아닌 줄 알았어.
어. 나도 장어인 줄 알았어.
우와.
우와. 어, 여기. 이거 뭐야?
엄청 길어. 왜?
살아 죽어 있어. 죽은 건가?
죽은 거 맞아? 안 죽었어.
죽었어. 아우, 냄새. 응, 자라 새끼가 죽어있네. 우와, 대박이. 우와. 이야, 씨. 잠깐 나가자, 나가자.
어?
잠깐 새끼 나가자.
얘 던질 거 아니야 또?
응? 어, 던져야 되는데, 거기, 거기 놨다가 빠져나가서 튀어나갈 것 같아.
아, 튀어나가? 아, 와.
우와, 크다, 크다.
진흙색하고 완전 똑같아.
헐. 우와, 커, 커.
꽤 크네.
우와, 커. 오. 육지로 나가야 돼.
통해서 이거?
응, 저거 다시 던져놓게.
응.
그리고 여기다 놓고. 오, 잠깐만, 다시 던져놓게. 됐어.
통발 나겠다, 이제.
어, 낚시 안 해. 통발해야지. 자, 가봅시다.
안 되겠다. 오, 색깔 봐.
오, 이거 겁나 커. 색깔이 흙탕물이에요, 흙탕물색.
메기 아닌 줄 알았어.
자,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이 센티미터나 맨날 안 되잖아.
요 최신식 몇 킬로인지 재보려고. 여러분, 이걸 내가 하나 샀거든요. 저기 어디야? 거기 중국에서, 중국산. <laughs> 이게 무게 재는 거예요. 무게 재는 거.
오, 오, 오. 잘 재죠, 근데?
오, 오, 오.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거. 팔백 그램 밖에 안 돼? 팔백 그램.
와, 입이 빨개졌어, 쟤.
팔백이 그램. 일 킬로그램가 안 되네. 헐. 자, 요놈 바로 넣어줄게요. 저.
어디, 아재, 아재 너?
어, 바로. 와.
혹시,
이 수족관에 있던 애들은 까만데 얘는 약간 색깔이 다르잖아, 그지?
응. 어. 입을 왜 다쳤지, 근데? 쟤네는 시꺼매.
어, 시꺼, 원래 있던 놈들은 시꺼먼데 얘는 저기 어, 흙탕물에 있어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어, 흙탕물에는 이렇게 뭐지? 황금색 비슷하게 바뀌거든. 신기하지?
어, 꼭 저 보면 병 걸린 것 같다.
<laughs> 성공!
열흘 만에? 열흘 만에?
아니지, 통발은 한 오 일 만에 성공했지. 아, 일 킬로그램가, 야, 저렇게 큰데 일 킬로그램가 안 되네?
그러게.
나 일 킬로그램는 넘을 줄 알았는데 일 킬로그램가 안 되네요. 그럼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되는 놈들은 얼마나 큰 거야?
이 킬로그램 나서 자기가 맨날 장어 얘기 금 엄청 큰 거다 장어가.
어. 그 장어 한번 잡아서 재보고 싶어. 어, 몇백 그램이나 나가는지. 그 저게 물론 정확한 건 아닐 거예요. 저 그 중국산이라서 아마 정확하진 않을 것 같아. <laughs> 뭐 정확한 거 한번 재봐야겠다 저거. 자, 어쨌든 오늘 통발을 이렇게, 어? 통발에 메기하고 참게가 잡혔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또 고기를 잡아보네요. 제가 지금 낚시를 한 열흘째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마리도 안 잡혀요. 그래서 낚시 영상을 못 올라가고 있는데, 음, 열흘째 제가 매일 가서 미끼 갈아 끼고 하는데도 안 잡히더라고. 근데 통발엔 또 잡히네요. 앞으로 통발을 해야겠어. 낚시 안 하고.
응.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대물 메기를 좀 잡아봤고요. 메기하고 뭐지? 참게를 잡아봤습니다. 통발도 재밌으니까 여러분 통발 한번 놔보세요. 어, 요것도 은근 또 재밌거든. 기-, 다음날 가서 잡혀 있을까 안 잡혀 있을까 이렇게 기대되는 것도 있고, 잡히면 또 이것도, 어, 희열이 막 느껴져.
응.
<laughs> 그지?
응.
어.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